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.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.
체인지업도 많이 던지고 하기 때문에 철저하게 밀어치려고 하지 않으면 다 헛스윙입니다.
심우준 잘 갖다 맞춘 타구입니다. 좌익수 뜁니다. 담장 쪽! 담장 상단 때리고 떨어집니다. 이 루까지 서서 도착하고 있는 심우준. 라인 드라이브 홈런이 될 뻔했던 타구였습니다.
어, 지금 체인지업을 상당히 잘 받아쳤습니다.
네.
예.
함덕주 선수가 체인지업을 떨어뜨리려고 했는데 안 떨어지고 오는 것을 놓치지 않고 지금 장타를 만들어내고 저렇게 높이 가버렸어요. 체인지업이.
엘지 입장에서는 홈런이 안 된 게 다행일 정도로.
네.
네.
여기서 과연 팀의 여유를 안길 수 있는 추가 득점이 나오게 될지. 타석의 손아섭.
네, 손아섭 선수가 적시타 홈에서 그거 뭐, 뭐 다 아웃인데도 그것을 피해가지고 지금 추가 득점을 만들고 맹활약을 해주고 있어요.
예. 오늘 뭐 득점의 기여가 상당히 높습니다.
네.
이 타점에 일 득점까지. 번트를 댑니다.
엘지가 첫날 천성호 선수의 트레이드 효과를 봤다고 한다면 한화이글스는 오늘 경기에서는 손아섭 선수의 효과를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예. 이 루의 심우준.
이 자리에서 그냥 슬래시로 전환을 하면 더 큰 효과가 있을 거예요.
번트. 포수가 일 루 쪽 손짓. 손아섭의 희생 번트. 원아웃 주자 삼 루가 되었습니다. 어떻게든 석점 차를 만들려 하는 김경문 감독. 손아섭이 희생합니다.
번트를 잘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잘 되네요.
하나 잘하면 다 잘하지 않을까요? <laughs> 그런 생각도 들고요.
네.
예.
사실 중심 타선에 배치된 타자들이 의외로 번트 잘 돼요.
네. 리베라토 높게 띄워보냈습니다. 중견수 박해민 다가오면서 잡고 이 승부 어떻게 될지 공 홈으로 연결. 주자가 빠릅니다. 한화이글스가 석점 차로 달아납니다. 스코어 오 대 이. 루이스 리베라토 두 타석 연속 희생플라이 타점을 기록합니다.
삼 루 주자가 빨라가지고 박해민 선수가 홈에서 아웃을 시키기는 좀 무리가 있는 거리였습니다.
네.
약간 배트 끝부분에 맞아가지고 멀리 가지는 않았습니다만 삼 루 주자 걸음이 너무 빠른 걸, 주자였어요.
가뿐하게 다리부터 들어왔습니다. 배트 부러졌고 일 루 쪽 일 루가 비었는데 결과는 아웃. 신민재가 비어있던 베이스를 채워 들어왔습니다. 한화이글스가 여유를 가질 수 있는 추가 득점을 만들어내면서 점수차는 이제 석점차. 엘지 트윈스의 정규 이닝 마지막 공격 잠시 후에 진행되겠습니다. 잠실입니다.